자, 다음은 배틀그라운드. 안녕하세요, 랩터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 5세대 11인치와 갤럭시 탭 S7 플러스의 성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패드를 비교하는 것은 처음인데요. 이런 기회가 흔치 않은데 올해는 운이 좋게 플래그십 패드를 두 대 모두 가지고 있을 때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에는 맥북에 들어가는 M1 칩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례적으로 애플에서 맥북과 동일하게 램 용량도 8GB를 장착했습니다. 그래서 아이패드 프로 5세대가 월등히 빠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하지만 직접 비교를 해봐야 알겠죠. 자, 과연 예상대로 성능이 뛰어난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출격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출격! 자, 먼저 두 모델의 스펙을 살펴보겠습니다. AP는 아이패드 프로 5세대 11인치가 M1 칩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M1 칩은 맥북 프로와 맥북 에어에 장착되어서 기존 인텔 칩에 비해서 성능이 월등하다는 것이 입증되었고요. 그런데 M1 칩의 명성에 비해서 아이패드 프로와 궁합이 조금 맞지 않다는 말이 돌고 있습니다. 아마도 아이패드 OS와의 호환성이 조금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갤럭시 탭 S7 플러스와 비교했을 때는 어떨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갤럭시 탭 S7 플러스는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여러 기기들과의 비교해서 이미 성능에 대한 검증이 완료된 AP입니다. 안정성 측면에서도 좋고요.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먹통이 되거나 느려지는 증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노트 20 울트라에도 장착되어서 괜찮은 성능을 발휘했고요. 램은 아이패드 프로 5세대 11인치가 8GB 용량으로 탑재되었습니다. 애플이 이런 적이 없었는데 M1 칩의 성능을 끌어올리려고 맥북과 동일한 램 용량을 적용한 것 같고요. 1TB 용량은 무려 16GB 용량의 램을 탑재했습니다. 반면 이 갤럭시 탭 S7 플러스는 512GB 용량이기 때문에 램은 12GB 용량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객관적으로는 갤럭시 탭 S7 플러스가 아이패드 프로에 비해서 4GB 용량이 더 큰데요. 아이패드 OS의 최적화를 생각한다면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먼저 속도 테스트를 하기 전에 긱벤치 점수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5세대 11인치의 싱글 코어 점수가 최고 1704포인트 정도 나왔고요. 그리고 멀티코어 점수가 최고 7345포인트가 나왔습니다. 최고 점수고요. 자, 이런 수치는 맥북에서 측정된 수치와 비슷하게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갤럭시 탭 S7 플러스는 싱글 코어 점수가 최고 962포인트이고 multi-core 점수는 2986포인트입니다. 노트 20 울트라에서 측정했을 때보다는 약간 떨어지는 수치가 나왔고요. 특히 multi-core 점수는 100포인트 정도 적게 나왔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5세대 11인치에서 연속으로 돌렸을 때는 싱글 코어 점수와 multi-core 점수 모두 큰 변화 없이 잘 유지했습니다. 싱글 코어와 multi-core 모두 100포인트 미만의 변화만 있었고요. 정말 이 M1 칩이 대단합니다. 기존의 A 시리즈 AP는 multi-core 점수의 변화가 100에서 200포인트 정도 하락했거든요. M1 칩의 성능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반면 갤럭시 탭 S7 플러스는 싱글 코어는 뭐 큰 변화는 없었지만 multi-core 점수는 200포인트 정도 하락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정도 수치는 뭐 노트 20 울트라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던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 실제 웹 구동으로 성능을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어플 개수를 20개로 세팅을 해놨고요. 참고로 갤럭시 탭 S7 플러스의 화면 주사율 기능은 120Hz 기본 설정 그대로입니다. 아이패드 프로 5세대 11인치는 화면 주사율을 별도로 설정할 수 없기 때문에 120Hz 프로모션 기능은 그대로 작동하는 조건입니다. 자, 그리고 통신 속도는 둘 다 와이파이에 접속해서 비교를 할 거고요. 두 모델 모두 와이파이 모델이라서 5G 통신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전원을 한번 껐다가 켜볼게요. 자, 다시 전원을 켜고, 네, 아이패드 프로는 전원을 더 늦게 켰는데도 먼저 켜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원을 모두 껐다가 켰고요. 자, 최근 실행 웹도 모두 지웠고요. 자, 그럼 이제 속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두 모델의 동일한 어플을 설치해 두었습니다. 유튜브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유튜브. 이거 막상막한데? 자, 요건 제가 편집할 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네이버. 네이버는 갤럭시 탭 S7 플러스가 먼저 켜졌고요. 자, 멜론. 뭐? 자, 멜론도 갤럭시 탭 S7 플러스가 먼저 켜졌습니다. 다음은 쿠팡. 쿠팡은 아이패드 프로가 먼저 켜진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제가 편집할 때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옥션. 자, 옥션은 아이패드 프로 5세대가 먼저 켜졌고요. 자, 다음은 배틀그라운드.
네, 이 갤럭시 탭 S7이 더 빨랐는데요. 이거 의외의 결과입니다. 자, 다음은 아마존. 아마존 또 갤럭시 탭 S7 플러스가 더 빨랐고요. 자, 마켓컬리. 마켓컬리는 아이패드 프로 11인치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11번가. 11번가도 갤럭시 탭 S7 플러스가 빨랐던 것 같은데요. 자, 바이브. 네. 바이브는 확실히 아이패드 프로 5세대가 더 빨랐고요. 다음은 카메라. 자, 카메라도 갤럭시 탭 S7 플러스가 빨랐고요. 자, 다음은 스타벅스. 스타벅스도 아이패드 프로 5세대가 빨랐죠. 다음은 CGV. 자, CGV는 갤럭시 탭 S7 플러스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교보 이북. 교보 이북은 아이패드 프로 5세대가 빨랐고요. 다음 또 아이패드 프로 5세대가 더 빨랐습니다. 자, 그리고 SOS. 자, SOS는 아이패드 프로 11인치가 빨랐고요. 자, 다음은 롯데시네마. 롯데시네마도 갤럭시 탭 S7 플러스가 빨랐던 것 같은데 요건 제가 편집할 때 확인해 보겠습니다. 농협몰. 자, 농협몰은 아이패드 프로 5세대가 빨랐고요. 그리고 네이버 TV. 자, 네이버 TV도 아이패드 프로 5세대가 빨랐고요. 자, 그리고 라이즈 오브 킹덤즈.
자, 라이즈 오브 킹덤즈도 아이패드 프로 5세대가 빨랐습니다. 자, 그럼 이제 refresh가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유튜브부터. 네, 유튜브 이상 없고, 다음은 네이버도 이상 없고요. 자, 멜론도 이상 없죠. 그리고 쿠팡도 이상 없고요. 옥션도 이상 없고, 배틀그라운드. 네, 배틀그라운드도 이상 없고요. 그리고 아마존도 이상 없는 것 같습니다. 마켓컬리. 자, 마켓컬리도 이상 없고, 그리고 11번가 11번가도 이상 없고요. 바이브도 이상 없고, 자, 다음은 카메라. 자, 카메라는 확실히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refresh 된 건지 안 된 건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자, 얘는 패스. 그리고 스타벅스. 스타벅스는 아이패드 프로 5세대가 refresh 했고요. 그리고 CGV도 이상 없고, 교보 이북도 이상 없고, 다음도 이상 없죠. 그리고 SOS. SOS는 두 모델 모두 refresh 되었습니다. 그리고 롯데시네마는 갤럭시탭 S7 플러스만 refresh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농협몰도 갤럭시탭 S7 플러스만 refresh 되었고요. 그리고 네이버 TV 이상 없고요. 자, 라이즈 오브 킹덤즈.
백성들은
자, 요건 refresh 아니에요.
못했습니다. 우리 백성들은 오랫동안 정착하지 못했습니다.
자, 요건 refresh로 안 보겠습니다.
이 새로운 땅에는
자, 그럼 이제 와이파이 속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일단 따로따로 실행하고요. 동시에 같이 하면 제대로 된 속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두 모델 모두 KT 기가 와이파이에 접속된 상태입니다. 자, 그럼 이제 아이패드 프로 5세대 11인치부터 먼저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갤럭시탭 S7 플러스의 와이파이 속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와이파이 속도 측정이 끝났고요. 자, 여기 보시면 다운로드 속도는 아이패드 프로 5세대가 빠른데 뭐 이 정도 수치는 뭐 동일하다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업로드 속도가 차이가 좀 납니다. 확실히 아이패드 프로 5세대가 업로드 속도가 더 빠르고요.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아이패드 프로 5세대 11인치가 M1 칩의 성능 때문에 갤럭시 탭 S7 플러스보다 앱 구동 속도가 월등히 빠를 줄 알았는데요. 조금 더 빠른 수준이거나 뭐 비슷한 정도입니다. 오히려 갤럭시 탭 S7 플러스가 빠른 웹 구동 속도도 보여줬고 일단 뭐 비슷한 수준인 것 같고요. 아마도 이 single core clock 속도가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그런데 확실히 리프레시는 아이패드 프로 5세대 11인치가 적었던 것 같습니다. 램 용량이 갤럭시 탭 S7 플러스에 비해서 4GB 용량이 작은데도 리프레시 되는 웹이 상대적으로 적었고요. 아무래도 아이패드 OS의 최적화가 좋아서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갤럭시 탭 S7 플러스의 One UI 3.1의 최적화도 괜찮았습니다. 뭐 전혀 뒤떨어지지 않는 성능이었고요. 뭐 이거 말고도 영상이나 다른 실사용성도 봐야 되기 때문에 아직 섣불리 어떤 것을 추천할지 정하기가 힘드네요. 정말 고민되는 편도 다음 주에 업로드할 예정이라서 이 영상까지 보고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참고로 올해는 갤럭시 탭 S8이 출시될 가능성이 낮다고 보고요. 삼성전자에서도 공식적으로 뭐 그런 언급을 했기 때문에 구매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이상으로 아이패드 프로 5세대 11인치와 갤럭시 탭 S7 플러스를 자세하게 비교해 봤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